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와 경매를 전문으로 하고 있는 첫번째 부동산 대표 정현숙입니다. 오늘 물건은요, 화성에서도 가장 공장이 많은 팔탄면에 있는 공장입니다. 소규모 공장 물건을 가지고 왔고요. 금액 및 연식을 보면 부담스럽지 않아서 찾는 분들이 많은 그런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318번 도로를 따라서 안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고속도로 바로 밑이에요. 그래서 한 개의 굴다리를 지나서 올라가다 보면 공장이 나오거든요. 공장으로 올라가는 주변 도로의 모습입니다. 공장 들어가는 입구에 있는 다른 공장입니다. 이 도로를 따라 들어가면은 뒤편에 지금 경매 물건이 있어요. 경매 물건이고요. 바로 맞은편에 컨테이너에 있는 그 토지 모습입니다. 이 위치를 보시게 되면은 주변에 공장이 이렇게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공구상이라든지 이렇게 공장이 할 수 있는 재료라든지 부품 같은 것도 편리하게 구매를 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39번 도로가 팔탄 비봉 IC를 가는 도로이기 때문에 이 도로도 굉장히 좀 많이 움직이는 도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팔탄 센트럴 공구상가도 있고 여기 발안 현대 공구상도 있고 공구상, 공장이 일할 수 있는 이런 환경이 좀 많고요. 이쪽은 공장들이 규모가 좀 큰데 318번 도로도 공장들이 많이 다니는 길이거든요. 지도상에 보면 공장이 없는데 이 공장이 들어섰습니다. 하나, 둘, 세 개 지금 임대라든지 아마 매매가 되었을 거고요. 이렇게 계속 공장이 들어설 만한 그런 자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318번 도로를 따라서 이렇게 가서 이쪽에서 이렇게 쭉 올라가면은 이 공장이 나옵니다. 이 큰 도로 318번 도로에서는 그렇게 멀지 않은데 한번 여기 굴다리는 한번 지나야 됩니다. 지나고 이렇게 공장을 통과해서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물건 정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3 타경의 58642고요. 경기도 화성시 팔탄면 율암리 12-5번지 외 4필지가 있습니다. 물건 종별은 공장이고요. 토지 면적은 330.63평인데요. 매각 지분은 274.97평입니다. 도로가 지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크게 문제될 건 없습니다. 건물 면적은 58.08평이고요. 임의경매입니다. 감정가 7억 847만 원이고요. 최저가는 4억 9,592만 9천원입니다. 한번 유찰되었습니다. 2차 기일은 5월 20일이고요. 4억 9,592만 9천원인데요. 건물 전부 다이고요. 토지는 도로가 있기 때문에 토지 지분으로 표시가 되어 있고요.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매각 물건 현황 보시면은 율암리 12-5번지는 여기 현재는 컨테이너 박스 하나 있고요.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감정가 2억 1,016만 원이고요. 율암리 12-3번지 여기가 공장이 앉아진 자리이거든요. 2억 8,045만 원입니다. 12-6번 다른 재생공장에서 사용하고 있는데 이 공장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그런 토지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경계 측량해서 다시 되팔든지 아니면 월세를 받든지 그런 어떤 조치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12-2번지, 12-4번지는 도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은 58.08평이고요. 17년도 8월 14일 날 만 7년 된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렇게 해서 토탈 7억 847만 원으로 감정평가되어 있는데요. 목록 3번입니다. 3번에 보시게 되면 50.82평 답이거든요. 요 부분에 대해서는 농지 취득 자격 증명 요한다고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은 시청에 한번 확인해서 조치를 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동산 현황 보시게 되면은 5번, 6번 토지는 진입도로로 사용하고 있고요. 1번, 2번 토지가 건물의 부지로 해서 1번 토지가 마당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있고 그 지상에 컨테이너 한 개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 임차인이 직접 갖다 놓았다고 하시네요. 그리고 3번 건물은 토지상에 존재하는 것으로 보이고 목록사 답으로 되어 있거든요. 공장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고 인접한 다른 재생공장에서 배출된 쓰레기 등을 적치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은 나중에 낙찰받고 난 다음에 옆에 공장하고 협의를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임차인 현황 보시면 말소 기준권리가 2017년도 8월 29일인데요. 2017년도 8월 25일 날 이전에 사업자 등록증을 내셨고 확정 배당을 안 받으셨기 때문에 인수하는데 1200에 120만 원입니다. 지금 현재 공장의 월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은 전부 다 말소하고 대항력이 없기 때문에 보실 필요가 없고요. 이 부분 낙찰 인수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등기부 현황 보시면 2017년도 8월 29일 날 건물 부분이고요. 소유권 보존 등기를 했고 그 다음에 같은 날 건저당 설정이 되어 있고 전부 다 말소하는 권리만 있습니다. 건축물 대장 보면 제가 현장을 가봤더니만 여기도 층고가 굉장히 높더라고요. 그리고 안을 볼 수가 없어가지고 유리창으로 봤는데 현재 공장 사용하고 있고 깨끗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높이가 8.6m이기 때문에 현재 공장으로서 이렇게 많이 선호하는 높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물건 보시게 되면 도로를 따라 들어가면 앞에 공장이 있고 뒤에 공장이 있어요. 그래서 이 도로가 지분으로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도로는 확보가 된 상태고요. 여기에 공장이 앉아져 있습니다. 여기에 컨테이너 박스가 있어요. 이렇게 모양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약간 여기랑 여기랑 층고가 있는데 여기 답도 물건인데요.
여기 공장에서, 이게 재생 공장이거든요. 재생 공장에서 여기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 물건이 확보가 되게 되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 재생 공장에 월세를 받는다라든지 뭔가 협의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공장에서 이 물건을 쓰기에는 불편한 위치에 있습니다. 공장을 꽉 채워가 만들었기 때문에 뒤로 갈 수도 없을 뿐더러, 그리고 층고 높낮이가 있기 때문에 좀 애매합니다. 여기서는 좀 필요하기 때문에 이쪽으로 매매하거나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이버 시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공장의 위치가 여기에 있거든요. 그래서 주변 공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34억이네요. 사이즈가 너무 크니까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24억 5천만 원, 이것도 사이즈가 많이 큰 것 같습니다. 이 공장이 작은 게 잘 없어요. 여기도 한번 보면 29억 원이고 29억 원이고 작은 게 잘 없죠. 12억 원. 이 팔탄면 같은 경우에는 잘 나오지가 않아요. 있기는 한데 90억 이렇게 공장이 지어져서 5억대 물건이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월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대료가 공장에서는 또 중요하니까요. 저희 물건이 192제곱미터이거든요. 1200에 120 받는데 1600에 160이라고 되어 있네요. 아마 물건 바로 앞에 지금 새로 지어진 물건인 것 같습니다. 좀 조정 가능할 것 같고요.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1600에 160 정도 나오니까 조금 월세를 올릴 수 있는 그런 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배 정도 되는 거 3300에 30만원, 330만원, 4000에 400. 지금 요거 한 1500에 150 정도 아니면 1400에 140 정도는 올릴 수 있는데 작은 공장이 별로 없다 보니까 뭐 한 5억대에 산다면 굉장히 잘 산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공장으로는 충분히 가격이 매력적으로 보여집니다. 실거래가를 보게 되면은 물건 위치가 여기에 있습니다. 23년도 4월달에 6억 5,100만 원이 거래된 이력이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땅의 사이즈는 얘가 좀 작고요. 그리고 연면적, 건물의 사이즈는 좀 더 크게 보여지거든요. 이렇게 거래된 이력이 있고요. 작은 거는 잘 거래가 많지가 않아요. 작년에 저한테 화성에 요 정도 사이즈 찾는 분들이 몇 분 있었거든요. 찾다가 제가 지쳐가지고 못 찾아드렸는데요. 전부 보면은 사이즈들이 다 큽니다. 크기 때문에 좀 소형 평수로서는 실사용자 입장에서는 괜찮다라고 보여집니다. 물건 위치가 여기 있고요. 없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아니면 그리고 또 팔탄면 자체가 워낙 공장이 많고 인기 있는 지역입니다. 오늘 화성 인기 있는 팔탄면 소규모 공장 경매 물건 봤는데요. 토지 부분에서는 조금 아쉬운 부분은 있었지만 전체적으로 가격은 좋습니다. 무엇보다 소규모 공장 물건 매매가 많지가 않아서 괜찮다고 보여지고요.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지만 금액적으로 부담스러운 금액은 아닙니다. 오늘 물건 화성 팔탄 율암리 공장 경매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께서는 첫 번째 부동산에 의뢰를 해주시면 권리분석, 입찰대리, 명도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